네, 약간 조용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업무 중이시기 때문에 이곳 강남세무서가 분위기가 어떤지 제가 한번 직접 찾아뵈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무서 재산세 이과에 재직하고 있는 금승훈 조사관이라고 합니다. 이게 유튜브 나오는 건가요?
유튜브 나옵니다.
<laughs> 아유, 네.
유튜브 나옵니다. 유튜브 나옵니다.
저희 서에는 탁구, 테니스, 줌바 댄스처럼 총 6개의 동호회가 같이 운영되면서요. 일할 때도 일하지만 또 같이 쉬고 놀고 하는 것도 함께 할 수 있어서 근무 생활에 정말 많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 비롯해서 다른 동료 직원분들도 그렇고 너무 훌륭하시고 배울 점들이 많아서 항상 일하다 보면 항상 막힘없이 일할 수 있게 주변 분들이 많이 챙겨주셔서 신규지만 덕분에 열심히 잘 배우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무서 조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은정입니다. 저는 2004년도 입사해서 내년에 이제 20년 차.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한마디로 말해서 되게 적극적인 액티비티한 직원들이 많이 모인 곳. 그러니까 아무래도 업무 난이도가 높고, 네, 그렇죠.
아, 높나요?
약간 심화 문제 푸는 듯이 0이 한 2개 정도 더 붙죠.
금액이 좀 두 개나 더 붙어요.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직원과 관리자의 소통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세무서라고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면 10년 젊어집니다.
와, 10년 젊어졌나요?
<laughs> 네, 젊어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또 다른 제가 지금 층에 내려와서 또 새로운 분들과 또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강남세무서 부가가치세과에서 근무 중인 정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무서 법인세과에서 근무하고 있고 강탁구의 총무를 맡고 있는 신지혜라고 합니다.
네. 강탁구가 누가 봐도 지금 강남세무서 탁구클럽 아닙니까? 강탁구라는 어떤 곳인지 일단
이게 궁금한 마음 반, 그리고 이제 반장님들이 어우러지고 싶은 마음 반으로 해서 시작하게 됐는데요. 하다 보니까 또 탁구의 매력에 빠져서 지금 즐겁게
실력 어떤 정도로 보십니까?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여기서 이제 대회도 매달 이제 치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대회 준비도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실력이 많이 늘고 그로 인해서 재미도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대회에서의 성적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지금 전패입니다.
0승!
네, 영승인데 재미는 있습니다. 예.
어쨌든 두 분 다 여기 직원이시니까 탁구 외적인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강남세무서를 한 줄로 표현한다면 어떤 곳인지, 이곳은 강남세무서는 이런 곳입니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것에 다재다능하신 뛰어난 반장님들이 계신 곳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 저를 훨씬 더 크게 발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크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굉장히 큰 디딤돌이다.
안녕하십니까. 강남세무서장입니다. 강남세무서는 자긍심 있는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고 다양한 동호회가 활성화되어 있는 등 활기차고 출근할 맛 나는 직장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강남세무서는 우수한 인재들과 함께 국민의 국세청, 신뢰받는 국세행정을 선도하는 명품 세무서로 거듭나기 위해 직원 모두 하나가 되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